본 영상은 개소리가 난무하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전자폰. 전자폰은 이천오 년 사월 십일 생으로 대구 어딘가에 거주하고 있다. 대구. 대구는 대한민국의 한 행정구역으로 대한민국은 동아시아에 속한다. 동아시아. 동아시아에는 또 누가 사는가? 그렇다. 제이티비씨의 앵커 손석희이다. 하지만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? 바로 전자폰과 손석희가 같은 나라에 산다는 것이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? 그렇다. 그것은 전자폰이 T이기 때문이다.
Illuminati.
또 전자폰의 생일에서도 우린 그가 임을 증명할 수 있다.
Illuminati.
사월 십일. 사월 십일은 디지티비의 전자폰 생일 축하 영상의 업로드 날짜이다. 이 영상의 현재 댓글 수는 열여덟 개이다. 십팔. 십팔은 LG 헬로비전의 제이티비씨 채널 번호이다. 제이티비씨. 제이티비씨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기준 개국한 지 삼천백삼십사 일이 되었다. 여기에 T의 상징인 삼이 네 번 들어가는 삼천삼백삼십삼을 비교해보면 백구십구가 차이나는데 이는 야돈의 또 다른 진화 버전인 야도킹의 독감번호이다.
Illuminati.
야돈? 야돈은 디지티비의 제일 대 도사가 좋아하는 포켓몬이다. 여기서 제일 대 도사의 생일은 시월 십팔일이고 이 날짜를 일렬로 나열한 천십팔, 천십팔에서 삼을 나누면 삼백삼십구 점 삼삼삼이 나온다. 이 삼백삼십구 점 삼삼삼에서 대머리의 생일인 삼월 삼일, 즉 삼 더하기 삼을 빼면 삼백삼십삼 점 삼삼삼이 나온다. 여기서 반복되는 숫자인 삼, 즉 세변으로 만들 수 있는 도형은 삼각형이며 삼각형은 T의 상징이다.
Illuminati.
그러므로 전자폰은 T이다.
Illuminati.